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감사할 줄 아는 마음속에 있다. 사람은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고 사랑할 때 가장 아름답다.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. 삶의 의미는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나누어 줄 때 완성된다. 가장 불행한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만 사는 사람이다. 노년은 결산의 시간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시간이다. 삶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욕심과 집착 때문이다. 배움은 끝이 없고 배움을 멈추는 순간 인생도 멈춘다. 사람은 늙어서 외로운 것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아서 외롭다. 남을 원망하거나 미워하는 것은 결국 내 인생을 망치는 일이다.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깨달음에서 온다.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다. 삶의 마지막 순간에 남는 것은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가이다. 좋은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. 사는 동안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그 인생은 성공한 것이다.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오늘을 충실히 살아라. 고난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해 찾아온 친구다. 돈, 명예, 권력은 인생의 도구일 뿐 목적이 되어선 안 된다. 사람은 자신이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 천국도 지옥도 만든다. 김형석 교수님은 백 세가 넘도록 철학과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전해주셨죠. 그의 명언 중 많은 분들에게 울림을 주었던 대표적인 말씀지를 정리해봤어요.